지친 일상을 달래주는 새로운 공예를 배워보실래요? 클레이로 꽃을 피워내 나만의 작품을 만들며 힐링하는 나이프 플라워 클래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직아뜰리에입니다. 오직아뜰리에는 플라워 케이크와 크래프트, 꽃으로 만들 수 있는 모든 공예 작품을 만드는 공방입니다. 이번 클레이 크림으로 만드는 나이프 플라워 클래스는 아이디어스에서 오픈하는 세 번째 온라인 클래스네요. 나이프 플라워는 sculpture painting이라는 이름으로 러시아에서 회반죽으로 만들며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정식적으로 들어오기 전에 사진이나 영상을 보면서 독학으로 연습하다가 국비 지원 클래스가 오픈한 것을 보고 듣게 되었어요. 국비 지원 클래스는 커리큘럼이나 배움 시간 등에서 아쉬운 부분이 많았는데 조금 더 멋진 작품을 만들어 보고자 해서 구하기 어려운 회반죽으로 만드는 나이프 플라워가 아니고 동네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인 클레이를 사용하여 판매하는 나이프의 모든 종류를 구매하고 하나하나 비교해보며 꽃잎을 만들고 연구하며 오랜 시간 동안 연습하며 저만의 클래스 커리큘럼을 만들 수 있었어요. 제가 사용하는 클레이는 마트나 문구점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무독성이기 때문에 작업 시에 기관지나 피부에 안전합니다. 그리고 크림의 보관과 세척이 용이하고 만들어둔 작품은 변형 없이 오래오래 보존할 수 있습니다. 여러 온라인 클래스를 오픈하면서 제일 많은 질문 중 하나는 이미 올라와 있는 유튜브 영상과 다른 점이 무엇인가요? 였어요. 아이디어스 온라인 클래스에서는 유튜브 영상보다 더 자세하고 충분한 설명과 오프라인 수업에서 보는 것처럼 다양한 시선, 각도에서 촬영하고 메시지나 댓글로 지속적인 코칭과 무엇보다 정규 수업 이수 조건이기 때문에 완강 후에 자격증 발급도 가능하고 자격증 발급 후에는 교정 수업도 가능합니다. 확실하게 나이프 플라워를 배움하실 수 있도록 준비했어요. 사용하기 적합한 크림 레시피 비율과 올바른 도구 사용법, 기본기부터 중급 스킬까지 배우며 9가지의 꽃 배움, 4가지의 작품을 만들어 보며 보너스 수업으로 작품을 더 빛내줄 틈새 공예법까지 준비했습니다.
물론 배움의 과정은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래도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을 차근차근 보시면 나만의 컬러와 내가 만든 꽃으로 채워지는 개성 가득한 예쁜 작품이 완성됩니다. 그럼 여러분, 본 수업에서 저와 함께 열심히 달려보아요.